구주대망 이천이십이 년 이월 넷째 주 교회 소식 알려드립니다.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진영중앙교회에 처음 오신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새가족부 섬김이의 안내를 받고 등록하셔서 행복한 신앙생활의 첫걸음을 내디드시길 축복합니다. 등록은 이 층 로비 새가족 등록처에서 받습니다. 전교인 성경 백독 달리기 대회가 진행 중입니다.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일에 열심을 내주시기 바랍니다. 소그룹 리더 모임 있습니다. 오후 세 시에 구 새가족실로 모이시기 바랍니다. 새가족위원회 모임 있습니다. 교육위원회에서 주최하는 교사 세미나 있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본당에서 열립니다. 강사는 브니엘고 교목이신 고광재 목사님이십니다. 큐티 학교 수료식 있습니다. 상반기 목회 설명회 및 간담회 결과 보고합니다. 축도 후 잠시만 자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안숙희 성도님 진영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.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